2001년 초여름 성동구의 한 평범한 동네는 아침 햇살과 함께 조용히 깨어났다. 골목길을 따라 빨래가 바람에 흔들리고 상점에서는 하루 장사를 시작하는 작은 소음이 들렸다. 이 동네에서는 늘 그렇듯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여기저기서 흘러나왔고 주민들은 서로 얼굴을 알아볼 만큼 친밀한 사이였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 여아 8살 김서연 양은 아침 인사를 건네며 학교 가방을 메고 집을 나섰다. 엄마는 서둘러 출근 준비를 하면서도 서연에게 학교 갔다 오면 바로 집에 와라고 당부했다. 아이는 밝게 웃으며 응 하고 대답했고 그 모습이 가족의 일상에서 마지막 평범한 순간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다. 서연이 집을 나선 후 마을의 골목길은 여느 날처럼 평화롭고 조용했다. 골목 저편에서 개가 짖는 소리가 들리고 아저씨 한 명이 가게 문을 닫으며 지나가던 발걸음 소리만이 동네에 울려 퍼졌다. 그러나 그 평화로움 속에서 누군가는 아이를 주시하고 있었다. 그 시선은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동네 구석구석을 맴돌았다. 학교에 도착한 서연은 친구들과 평소처럼 뛰놀고 수업을 들었다. 하지만 오전이 지나고 점심시간이 다가왔을 때 그녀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교실에서 친구들이 찾아봤지만 서연의 자리는 비어 있었다. 선생님은 처음에는 단순한 실종이라고 생각했다. 아마도 친구들과 놀다가 잠깐 다른 곳에 갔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자 점점 불안감이 커졌다. 학교에서는 즉시 부모님에게 연락이 갔다. 집에서는 서연이 학교에 간 줄 알고 안심했지만 선생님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자 그제야 심장이 내려앉는 듯한 공포가 몰려왔다. 부모님은 급히 학교로 달려갔지만 교실과 주변 골목 어디에서도 서연을 찾을 수 없었다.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서연이가 사라졌다 라는 말이 골목을 타고 퍼지고 한두 명씩 집에서 뛰어나와 주변을 살폈다. 아이의 작은 신발이 학교 근처 잔디밭에 놓여 있었고 가방이 골목길 모퉁이에 버려져 있었다는 소식이 들리자 동네 사람들은 머리를 맞대고 걱정하기 시작했다. 평소 친근했던 동네가 갑자기 불안의 공간으로 바뀌었다. 경찰에 신고가 들어오자 즉시 수사가 시작되었다. 주변 CCTV는 희미하게 서연이 집을 나서는 모습만 포착했고 이후의 행적은 흔적조차 남기지 않았다. 아이의 모습이 사라진 골목길, 흔적 없는 자전거, 그리고 발견되지 않은 서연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사건의 시작을 알리는 미스터리한 단서가 되었다. 그날 하루 성동구의 평범했던 골목길은 영원히 바뀌었다. 주민들의 눈빛 속에는 공포가 스며들었고 아이를 찾기 위해 뛰어다니는 부모님의 발걸음은 절박함과 불안을 담고 있었다. 서연의 사라짐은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라 마을 전체를 뒤흔드는 공포의 시작이었고 앞으로 이어질 수많은 혼돈과 미스터리의 첫 장이 열리는 순간이었다. 마을의 사람들은 그저 아이가 금방 돌아오리라 믿고 싶었지만 그 누구도 서연의 발자취를 찾을 수 없었다.
골목마다 남겨진 공허한 흔적과 잔뜩 긴장한 주민들의 시선은 사건의 미궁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예고하고 있었다. 서연이 사라진 사실이 알려지자 집안은 순식간에 절망과 공포로 뒤덮였다. 부모님은 서로를 바라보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작은 손으로 학교를 향해 걸어갔던 아이가 이제는 흔적조차 없이 사라진 현실이 그들을 옥죄었다. 아버지는 급히 집 주변 골목을 뛰어다니며 아이를 불렀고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길거리와 공터를 샅샅이 뒤졌다. 마을 사람들도 곧 소식을 들었다. 평소 친근했던 동네가 갑자기 긴장과 불안의 공간으로 변했다. 주민들은 창문 너머로 서로를 바라보며 낮게 속삭였다. 서연이가 어디로 간 거지? 혹시 납치된 건 아닐까? 아이가 사라진 사건을 단순히 실종으로 치부하기에는 상황이 너무 심각했다. 주변 상점에서는 상인들이 장사를 잠시 멈추고 골목길에서는 어른들이 모여 대책을 논의했다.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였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나면 급히 몸을 숨겼다. 평소에는 아이들이 뛰놀던 공터조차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마을 전체가 한껏 긴장한 채 숨을 죽인 듯 했다. 부모님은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신고 후에도 안도할 수 없었다. 경찰이 도착하고 사건을 접수했지만 아이의 흔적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주변 CCTV에는 서연이 집을 나서는 모습만 희미하게 찍혀 있었고 그 이후 행적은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부모님은 경찰과 함께 골목길과 공터를 살피며 작은 단서라도 찾기 위해 눈을 부릅떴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공포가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골목길마다 아이의 신발이나 가방이 버려져 있는 상상을 하며 주민들은 불안을 감추지 못했다. 밤이 되자 작은 소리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브레이크 소리, 아이의 목소리인지 모를 희미한 울음소리가 사람들을 긴장하게 만들었다. 부모님의 심리도 점점 절망으로 치달았다. 잠시라도 아이가 집으로 돌아올 것이라 믿고 기다렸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속 불안은 커져만 갔다. 혹시 내가 제대로 챙기지 못한 걸까? 누군가 우리 아이를 해친 건 아닐까? 생각의 꼬리를 따라 죄책감과 공포가 뒤엉켰다. 학교 친구들과 교사들도 사건에 휩싸였다. 친구들은 슬픔과 두려움을 감추지 못했고 교사들은 아이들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 노력했지만 사건의 심각성을 모두 감출 수는 없었다. 점점 사건 소식이 퍼지면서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라 마을 전체를 뒤흔드는 미스터리로 변했다. 그날 밤 마을은 깊은 불안 속에 잠들었다. 집집마다 불빛을 켜고 아이의 안전을 걱정하며 부모들은 창문 밖을 바라보았다.
평소 평화롭던 골목길은 이제 숨죽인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고 모든 발걸음과 그림자가 의심스러웠다. 작은 소리조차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아이 실종이 아니었다. 마을 전체의 심리와 공동체의 평화가 흔들리는 사건이었다. 부모와 주민들의 공포, 긴장, 혼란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평범했던 하루가 순식간에 악몽으로 변한 순간 성동구의 골목길은 영원히 기억될 공포로 새겨졌다. 서연이 사라진 날 경찰은 즉시 사건을 접수하고 수사에 착수했다. 사건 현장은 한눈에도 단서가 거의 없는 상태였다. 학교 주변 골목과 공터, 아이가 평소 다니던 길을 샅샅이 살피며 경찰은 작은 흔적이라도 찾기 위해 긴장했다. 그러나 발견된 것은 희미한 발자국과 버려진 작은 신발뿐이었다. 이 작은 단서조차 서연의 행적을 명확히 보여주지는 못했다. 초기 수사에서는 부모와 친구, 교사, 이웃 주민들을 대상으로 면밀한 진술 확보가 시작됐다. 경찰은 아이의 마지막 목격 시간과 장소, 평소 행동 패턴을 조사하며 사건의 윤곽을 잡으려 했다. 친구들은 서연이 오전 수업 중 잠깐 화장실에 갔다가 사라졌다고 진술했지만 경찰은 그 시간대 CCTV와 비교하며 모순을 발견했다. 아이의 위치와 목격 시간 사이에는 알 수 없는 공백이 존재했다. 마을 주민들도 수사에 협조했지만 각자의 진술은 조금씩 달랐다. 누군가는 아이를 학교 앞에서 봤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주변 골목을 지나가는 낯선 사람을 목격했다고 전했다. 경찰은 모든 정보를 조합하려 애썼지만 단서들은 서로 맞물리기보다는 혼돈 속에 남아 있었다. 첫 단서가 발견된 것은 아이의 가방이 학교 근처 공터 한쪽 구석에서 발견되면서였다. 가방 속에는 책과 간식이 그대로 있었고 아무런 흔적 없이 놓여 있었다. 이 장면은 경찰에게 혼란과 긴장감을 동시에 주었다. 누군가 아이를 데리고 간 것인지 아니면 아이가 실수로 가방을 놓고 사라진 것인지 명확한 답을 찾기 어려웠다. 주민들의 불안은 점점 커졌다. 사건 소식이 퍼지면서 골목마다 사람들이 모여 경찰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밤마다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며 작은 소리에도 놀랐다. 경찰은 주민들에게 협조를 당부하며 주변 CCTV 확인과 목격자 진술 확보에 집중했다. 하지만 CCTV에는 아이가 집을 나서는 장면만 희미하게 찍혀 있었고 이후의 흔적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다. 이때 경찰은 첫 번째 가능성 있는 용의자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아이가 사라진 시간대 주변 CCTV와 목격자 진술을 기반으로 동선을 재구성했지만 사건은 점점 복잡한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발자국, 잔디밭에 남은 작은 흔적, 그리고 버려진 가방은 그 자체로 수수께끼였고 단서들은 단순한 실종 사건 이상의 공포와 긴장을 불러일으켰다. 수사가 진행될수록 사건은 주민들에게 더 큰 공포로 다가왔다. 평범했던 일상 속 골목과 공터가 더 이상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는 사실이 모두에게 체감되었다. 작은 소리에도 숨을 죽이고 발걸음 하나에도 긴장하는 마을 사람들의 모습은 사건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결국 경찰과 수사관들은 단서를 조합하며 사건의 윤곽을 조금씩 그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첫 단서만으로는 진실을 밝히기에 충분하지 않았고 사건은 점점 미스터리 속으로 깊어졌다. 서연의 실종은 단순한 아이 실종 사건이 아니라 마을 전체를 긴장과 공포 속으로 끌어들이는 시작점임이 분명했다. 이날 밤 성동구 골목은 다시 조용해졌지만 주민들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공포가 남아 있었다. 작은 신발과 버려진 가방, 희미한 발자국은 사건의 그림자로 남아 앞으로 이어질 진실을 향한 수사의 긴장감을 예고했다. 서연이 사라진 지 하루가 지나면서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경찰은 수많은 목격자 진술을 수집했지만 서로 상충되는 내용 때문에 혼란이 커졌다. 어떤 주민은 아이가 학교 정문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보였다고 진술했고 다른 주민은 골목길을 지나가는 낯선 남성을 목격했다고 전했다. 경찰은 이 모든 진술을 조합하며 사건의 진짜 그림자를 찾으려 했지만 혼선은 점점 깊어만 갔다. 특히 CCTV와 목격자 진술 사이의 모순은 수사의 난관이 되었다. 학교 정문 CCTV에는 아이가 정문을 통과하는 모습만 희미하게 찍혀 있었고 그 이후 행적은 완전히 사라졌다. 하지만 일부 주민은 그 시간대에 골목에서 아이가 울고 있었다고 주장했다. 경찰은 두 가지 진술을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해 현장을 재조사했지만 그곳에는 어떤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다. 부모님의 불안은 극에 달했다. 매 순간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혹은 다치지는 않았는지 생각하며 마음을 졸였다. 집안에서는 부모님이 번갈아 창문 밖을 바라보며 아이가 돌아올 것을 기다렸고 골목길을 뛰어다니며 주변을 살폈다. 작은 그림자, 멀리서 들리는 발자국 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까지 모든 것이 공포로 느껴졌다. 마을 주민들 또한 불안을 숨기지 못했다. 평소 친근했던 골목과 공터가 이제는 미묘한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아이를 지켜보던 사람의 그림자, 낯선 사람의 발걸음, 밤마다 들려오는 희미한 소음들은 모두 공포로 연결되었다. 작은 사건이라도 전체 마을의 심리를 흔들기에 충분했다. 수사관들은 증거와 진술 사이의 모순을 정리하기 위해 회의에 몰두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실종 사건으로 여겼지만 점점 아이를 둘러싼 상황이 예사롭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주변 흔적과 목격자 진술이 서로 충돌하며 사건의 윤곽은 더욱 흐려졌다. 한편 부모님은 경찰에게 사건에 대한 강한 압박을 가하며 아이의 안전과 신속한 발견을 요구했다. 그러나 경찰 내부에서도 혼선이 이어졌다. 목격자 진술이 서로 달랐고 증거는 미약했으며 골목 곳곳에서 발견되는 흔적은 사건 해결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지 못했다. 그날 밤 성동구 골목길은 다시 고요해졌지만 주민들의 마음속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다. 작은 발자국, 흔들리는 가방, 희미하게 남은 아이의 웃음소리 같은 기억들이 사람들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평화롭던 마을은 이미 사건의 그림자 속으로 깊숙이 빨려 들어갔다.
혼선과 모순은 사건을 더욱 미스터리하게 만들었고 주민과 수사관 모두를 긴장하게 했다. 단순한 실종 사건에서 시작한 일이 이제는 마을 전체의 공포로 확산되며 앞으로 펼쳐질 진실과 수사의 긴장을 예고했다. 사건이 발생한 지 며칠이 지나면서 경찰 수사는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초기 목격자 진술과 희미한 흔적들을 토대로 한 남성이 용의자로 지목되었다. 주민들은 이 소식을 듣고 안도와 혼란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다. 혹시 아이가 이 남성과 관련이 있을까? 라는 긴장된 질문이 골목마다 퍼졌다. 경찰은 용의자를 긴급히 조사하기 시작했다. 이름은 윤씨, 평소 마을 주민들과 특별히 친밀하지 않았던 인물이었다. 처음 경찰서로 소환된 윤씨는 의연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조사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자백이 이어졌다. 그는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진술하며 경찰은 곧 사건이 해결되는 듯한 분위기에 휩싸였다. 이 소식이 마을에 전해지자 주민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아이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은 낮았지만 최소한 범인이 잡혔다는 사실에 마음이 놓였다. 부모님 역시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절망 속에서도 단서를 찾아내고 이제는 사건이 종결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었다. 하지만 사건 종결 발표 이후에도 혼란은 가라앉지 않았다. 일부 주민들은 윤 씨의 자백을 완전히 믿지 못했다. 정말 이 사람이 한 걸까? 라는 의문과 불신이 여전히 마음속에 남았다. 경찰의 발표에도 불구하고 사건에 대한 공포와 긴장은 사라지지 않았다. 골목마다 사람들의 불안한 시선은 계속해서 이어졌다. 수사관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일었다. 자백의 진위 여부, 윤 씨의 범행 능력과 사건 패턴이 맞는지 검증이 필요했다. 일부 수사관은 자백이 진짜일 가능성을 신중히 검토했지만 다른 수사관들은 단순히 압박에 의해 나온 허위 자백일 수도 있다고 경계했다. 이러한 내부 혼선은 사건의 미스터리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한편 부모님은 매 순간 아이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랐다. 사건이 종결되었다는 소식에도 마음속 불안은 가시지 않았다. 밤마다 아이의 모습과 발자국이 떠오르며 부모님의 눈가는 다시 붉어졌다. 작은 소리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골목을 지나는 발걸음 하나에도 긴장했다. 마을의 아이들과 주민들도 사건의 그림자를 완전히 떨쳐낼 수 없었다. 평소 뛰어놀던 공터, 친구들과 함께 걷던 골목길, 학교 앞 작은 가게까지 모든 공간이 사건의 흔적과 긴장감을 남겼다. 아이가 사라진 순간 평화롭던 동네는 다시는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었다. 결국 용의자의 등장과 자백은 사건을 해결하는 듯 보였지만 그 뒤에 남은 의문과 불신은 마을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 단순한 사건 종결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공포와 긴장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었다. 평범했던 일상이 갑작스러운 사건으로 흔들린 순간 마을은 이미 사건의 그림자 속에 깊숙이 들어가 있었다. 서연의 실종 사건은 단순한 초기 단서만으로는 진실을 밝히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사건 초기 경찰은 희미한 발자국과 버려진 가방, 그리고 일부 목격자 진술을 확보했지만 사건의 윤곽을 명확히 드러내기에는 부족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수사관들은 이전에 놓쳤던 증거와 기록을 재검토하기 시작했다. 재검토 과정에서 놀랍게도 새로운 목격자 진술이 등장했다. 평소에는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았던 주민들이 사건이 벌어진 시간대에 골목 끝에서 이상한 행동을 목격했다고 진술한 것이다. 그들은 처음에는 자신이 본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경찰의 반복적인 질문과 시간대 확인을 거쳐 사건의 의미 있는 단서로 연결되었다. 작은 단서들이 하나씩 드러나면서 사건의 윤곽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발자국의 방향과 흔적, 버려진 물품의 위치, 희미하게 남은 발걸음의 패턴까지 이전에는 눈에 띄지 않았던 작은 흔적들이 연결되며 사건의 흐름을 짐작할 수 있게 했다. 수사관들은 이러한 작은 단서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기록하며 사건 현장의 퍼즐을 맞추기 시작했다. 수사관들의 집요한 탐색은 골목과 공터, 주변 상점, 그리고 학교 근처까지 이어졌다. 작은 흔적 하나에도 긴장을 늦추지 않으며 가능한 모든 방향으로 사건을 재구성했다. 아이가 사라진 시간대의 정확한 동선을 추적하고 목격자들의 진술을 조합하며 사건의 진실을 좇았다. 주민들의 불안은 여전히 가시지 않았다. 작은 소리 하나에도 골목길과 집 주변을 살피며 긴장했고 아이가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을지 불안에 떨었다. 하지만 수사관들의 집요한 탐색은 희망의 실마리를 제공했다. 작은 단서들이 모여 사건의 윤곽을 조금씩 드러내며 미궁 속에 갇혀있던 진실의 실마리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이날 밤 성동구 골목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수사관들의 발걸음과 작은 단서의 흔적이 사건의 진실로 향하는 긴장감을 높였다. 재검토된 증거와 새로운 목격자 진술은 사건 해결을 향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임을 예고했다. 서연의 실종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니었다. 작은 단서와 새로운 목격자 진술이 결합되면서 사건의 미스터리는 점점 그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수사관들은 긴장을 늦추지 않고 진실을 향한 집요한 탐색을 이어가며 사건의 퍼즐을 맞추어 나갔다. 수사관들은 사건 기록과 증거를 재검토하며 드디어 사건의 진짜 그림자를 조금씩 확인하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단순한 실종 사건으로만 보였지만 작은 흔적들과 목격자 진술, CCTV 영상 등을 종합해 분석한 결과 특정한 범행 패턴이 서서히 드러났다. 윤 씨의 자백과 사건 현장의 단서 사이에는 여전히 불일치가 존재했지만 새로운 단서들은 이전까지 놓쳤던 범인의 흔적을 암시했다. 골목 곳곳의 발자국, 버려진 가방의 위치, 집 주변 CCTV에 잡힌 희미한 그림자들은 모두 범행 패턴을 추적할 수 있는 중요한 실마리였다. 수사관들은 단서를 하나하나 연결하며 사건의 윤곽을 명확히 하려 애썼다. 수사관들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작은 흔적 하나에도 주목하며 미처 확인하지 못한 증거와 의문점을 다시 확인했다. 골목길, 공터, 학교 주변까지 발걸음을 옮기며 사건의 실마리를 좇았다.
그들의 집요한 탐색과 집중은 사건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핵심 열쇠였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불안과 공포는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아이가 사라진 골목길과 공터, 학교 주변, 그리고 집 주변 상점까지 모든 공간이 사건의 그림자를 간직하고 있었다. 주민들은 밤마다 작은 소리와 그림자에도 긴장하며 사건의 끝이 보이지 않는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냈다. 수사관들은 범행 패턴을 분석하며 사건 현장과 목격자 진술 사이의 미묘한 차이들을 정리했다. 이러한 과정에서 사건의 진짜 범인이 남긴 흔적이 조금씩 드러났고 이전까지는 알 수 없었던 범행의 윤곽이 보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진실은 여전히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고 수사관들은 긴장 속에서 한치의 실수도 허용하지 않았다. 부모님과 주민들은 사건의 진전 소식을 듣고 희망과 불안을 동시에 느꼈다. 범인의 흔적과 패턴이 드러났다는 사실은 희망이었지만 그만큼 사건의 심각성과 공포가 현실로 다가온 순간이기도 했다. 평화롭던 일상은 이제 완전히 흔들렸고 마을 전체가 사건의 그림자 속에 갇혀 있었다. 결국 사건의 진짜 그림자와 범행 패턴이 드러나면서 수사관들의 긴장감과 집요함은 더욱 심화되었다. 주민들의 불안과 공포가 공존하는 가운데 사건의 진실을 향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완전한 해결은 아직 요원했고 마을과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림자가 남아있었다. 서연의 실종 사건은 단순한 실종에서 끝나지 않았다. 진짜 범인의 흔적과 범행 패턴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점점 명확해졌지만 동시에 마을 전체의 공포와 긴장 그리고 불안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었다. 사건의 진짜 그림자는 그렇게 서서히 드러났지만 완전히 걷히지는 않았다. 사건이 공식적으로 종결된 후에도 마을과 주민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와 불안이 남아있었다. 아이의 실종과 그로 인한 공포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지 않았다. 작은 골목길, 공터, 학교 주변 모든 공간은 여전히 사건의 그림자를 간직하고 있었다. 수사관들은 모든 단서를 검토하고 사건의 윤곽을 정리했지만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에 대한 의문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 윤 씨의 자백으로 사건이 종결되었지만 주민들은 마음속 깊이 정말 이 사람이 한 걸까? 라는 질문을 계속 품었다. 아이의 부모님 역시 안도와 동시에 깊은 의문과 불안을 느꼈다. 마을 사람들은 평소처럼 일상을 살아가려고 노력했지만 작은 소리나 그림자 하나에도 긴장이 되살아났다. 사건 전과 같은 평화로운 모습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다. 주민들의 대화 속에는 여전히 사건과 관련된 질문과 불안이 묻어 있었고 아이가 사라진 골목길과 공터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사건의 흔적을 새겨놓았다. 수사관들은 사건 기록과 단서를 철저히 보관하며 미래의 수사와 분석을 위해 참고 자료로 삼았다. 하지만 사건의 그림자는 이미 마을 전체에 깊이 남아 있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아이가 사라졌던 순간 골목에서 발견된 흔적, 희미한 목격자의 증언들은 잊히지 않았다. 부모님은 매일 밤 아이를 떠올리며 상처와 불안을 안고 살아갔다.
사건의 진실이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다는 사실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무겁게 자리 잡았다. 주민들 또한 아이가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바라면서도 사건의 미스터리와 진짜 범인에 대한 의문을 완전히 떨치지 못했다. 마을과 사람들에게 남은 기억과 공포는 단순히 사건의 결과만으로 사라지지 않았다. 그날의 골목, 공터, 학교 주변 모든 장소는 사건의 그림자를 그대로 간직하며 사람들에게 잔잔하지만 끊임없이 되살아나는 긴장감을 남겼다. 사건의 여운은 시간이 지나도 희미하게 남아 주민들 마음속 불안을 끊임없이 자극했다. 결국 성동구 여아 실종 사건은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지만 진짜 범인과 사건의 모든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았다. 마을과 사람들의 기억 속에 각인된 공포와 불안, 의문은 사건의 끝과 함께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사건의 여운은 지금도 골목길을 걷는 주민들의 마음속에서 서서히 되살아나며 사람들에게 사건의 흔적과 교훈을 남기고 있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